이지티비는 평택에서 가장 합리적으로 가구를 구입할 수 있는 공장 직판매장 테토가구, 코리안 소울푸드 삼 대를 이은 전통 코다리 전문점 코다리백가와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지티비 이은범입니다.
달팽이 부동산 김석준 소장입니다.
네, 저희가 지난 시간에 이제 예고해드린 대로 오늘 이제 에스알, 자, 에스알 이게 뭐 큰 여러 가지 큰 이제 공문이 몇 장 몇 페이지 되는 게 왔는데 딱 중요한 거 두 페이지만 가지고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에스알. 음, 음, 예.
어, 일단은 에스알이 뭐죠?
<laughs> 그러니까 그 케이티엑스의 건물 같은 건데 SRT, 예, 조금 뭐 그 좀 다르지만 똑같은 놈들이죠, 뭐.
<laughs> 네. 음. 네.
예.
그 어쨌든 케이티엑스는 이제 어떻게 국가에서 운영하는 거고, 그리고 에스알티는 이제 민간, 민간 업체죠.
네. 예.
그러니까 민간 철도 업체라고 보면 되는데, 어, 차량 기지가 없었대요.
예, 없죠.
네, 없다가 이제 어디를 해야 되나 했는데 뭐 여러 가지 후보군을 정했다가 이제 거의 평택 이제 고덕면 방축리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확정이 됐다고 하는데, 이게 누구는 이제 호재라고 하고 누구는 이거는 이제 악재다라고 의견이 거의 막 반반씩 갈리더라고요.
음. 예. 예. 음.
왜 그럴까요?
두 가지입니다.
네.
그런데 왜냐하면 저 차량 기지는 좋은 시설은 아니에요. 그래 뭐 양천구라든가 구로구라든가 다 보면 다 그래요.
네.
음. 다 그런데 우리가 들어오는 저기 방축리라기보다는 동거리거든요.
동고리 쪽. 네.
예, 동거리고 지금 절대 농지고 케이티엑스가 지나가는 길 옆에다 붙이는 거거든요.
음.
거기 사실은 동고리 쪽에 집이 가까이 있긴 하지만은 이 주거지하고 붙어 있는 데는 아니에요.
네. 음, 음,
그래서 그런 면으로 보면 좀 악재고, 또 좋은 게 뭐냐면 에스알이 저게 차량 기지가 오면서 에스알 본사가 옮겨오거든요.
음, 음. 아, 본사가 오는구나.
예, 본사가 올, 오는 조건이죠.
네.
예, 그래서 본사가 여기 오게 되면 일자리가 또 늘어나잖아요.
아무래도 이제 그 관련된 이제 임직원들이 많이 올 수밖에 없다 보니까, 아니, 안 그래도 그 전화가 왔었어요.
그렇죠. 예. 네.
저번에 임, 임직원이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내부에서도 확정이 됐다. 그래서 이제 평택에다가 집을 이제 알아보는 그런 이제 직원들이 많이 계시다고 저도 안내를 받았었거든요.
예. 예.
네.
어, 제가 아시는 분도 동거리에 땅이 있는 분이 서울에 계신데 전화가 왔어요.
네.
확정된 거냐고. 일단 뭐 환경 영향평가 이렇게 나온 걸로 봐서는 확정이라고 보시면 되고, 우리 이 대표님한테도 전화 와서 거의 확정된 것처럼 말씀을 하시더라.
음. 네. 네. 음.
그래서 그러면 일 차냐 이 차냐 그래도 지금을 봐서는 일 차만 하는 것 같아요.
음. 일 차만.
그죠? 그래서 한 사십만 제곱미터인데 평으로 계산해 보니 한 십이만 평 되네요.
음. 십이만 평.
예.
제가 위에 한번 공문 위에 뭐 그걸 위에 첫 대목 한번 읽어드릴게요.
예.
평택 지제 차량기지 건설사업 전략환경영향평가 항목 등의 결정 내용 공개. 평택 지제 차량기지 건설사업 전략환경영향평가와 관련하여 환경영향평가법 제십일 조 및 같은 법 시행령 제십 조의 규정에 따라 전략환경영향평가 항목 등의 결정 내용을 공개하오니 본 내용에 대하여 의견이 있는 분은 공개기간 내에 의견서를 제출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하고 이월 십사일 날 나왔네요.
예, 그래서 뭐 산업단지를 만들거나 아파트 대규모 단지를 하거나 할 때는 항상 전략 환경 영향 평가를 하거든요.
네. 네.
이건 반드시 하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이제 시작이 된 거죠.
음. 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는 뭐냐면 좋다 이거야. 그럼 우리가 뒤에 도면을 한번 보자고요.
네.
조금 키워서.
좀 키워볼까요?
예.
음.
자, 이렇게 되면 저 지제역에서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지금 이건 KTX잖아요.
네.
그죠?
네.
검은 거. 거기 KTX 선에다가 이제 붙여가지고 차량 기지를 만드는 거죠. 근데 이 만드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
SRT가 차량 기지가 없는 것도 있지만 이, 이 KTX 다니잖아요.
네. 네.
저게 평택 구간이 트래픽이라고 해서 그 교통량이 있죠.
네. 네.
가장 혼잡한 지역이래요.
음.
그래서 만약 여기에서 사고가 난다 그러면은 피할 데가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기에다가 저걸 만들려고 하는 거고, 한번 또 표시하는 건 여기 밑으로 또 이제 추가 이 차가 있거든요.
네. 요 밑에 이렇게요?
예.
네.
거기에 이 차로 또 들어갑니다.
이 차 차량기지가 일단 일 차 먼저 하고 추가적으로 이제 증축을 하는 거네요.
예, 차량기. 예. 자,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혐오시설이거든요. 저게 들어오면은 사실 좋을 거는 별로 없거든요.
네.
그러면은 반대 급부를 찾아야죠.
네. 음.
이렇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어, 여기 지제 역세권이 지금 이제 그 공공택지개발지구가 지금 잘 되고 있잖아요.
네. 네.
예.
이렇게.
자, 여기는 지금 지제 역세권이 백삼십칠만 평이 개발이 되는데, 이렇게 되면 제일 불만한, 불만인 사람이 누구예요?
네.
요 사이에 끼어 있는 동고리 주민들.
아, 여기 수용 안 된 요 지역들.
그죠? 예, 수용이 안 된, 예, 요 지역 사람들.
네.
요게 동고리 지역인데, 여기도 이제 뭐 취락지구도 많고 이런데 대부분 절대농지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스스로 개발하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 에스알이 발표가 됐을 때 동고리 주민들이, 그 다음에 또 이게 지제 역세권 개발이 됐, 저 발표가 됐을 때 동고리 사람들이 뭉치기 시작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쪽에 대략 한 뭐 삼십만 평 정도를 개발을 좀 해달라.
네.
그리고 그 이후에 또 에스알이 얘기가 나왔거든.
네.
여러 가지 조건이 좋아요. 뭐 지제 역세권에서 빠지고 아니면 또 SRT 혐오시설이 들어오니까 좋다 이거야.
음.
너 줄 테니까 그럼 요렇게 이렇게 길게 동고리 지역을 개발을 해달라.
네. 그 저쪽이 삼십만 평이요?
삼십만 평, 대략 요렇게 하면 삼십만 평 위에까지 하면은 삼십만 평이 조금 더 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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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이 개발이 되면은 뭐 어떤 게 들어올까요? 아마도 공동주택은 좀 힘들지 않을까요?
아, 저 사람들은 이제 그 제가 그, 그때 이제 기사가 났던 걸 보면은 뭐 주상복합이라든가 뭐 이런 걸 해달라고, 아니면은 지제, 어, 저 지제 역세권 개발에서 빠진 시설들 이런 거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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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들을 이렇게 요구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아마 차량 기지다 보면은 근데 차량 그 소음 때문에 조금 이제 주거하기에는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근데 또 제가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그렇죠. 예, 예.
그 이제 에스알 다니는 임직원분한테 평택이 지금은 조금 늘긴 했는데 예전에 이제 SRT 처음 들어올 때 진짜 이 메인 시간대는 안 다녔거든요.
예. 예, 그렇죠.
<laughs> 그냥 뭐 동탄으로 올라가 버렸어요.
예.
근데 아침에 일부 시간 조금, 심야 시간 조금 다르고 배차가 엄청 적었는데 차량기지가 생기면서 이제 배차가 늘어날 거다.
그렇죠. 예.
네, 이건 어떻게 보면 또 좋은 소식인 것 같고요.
그 동고리 지역이 진짜 KTX 옆에 붙어 있어서 소음이나 이런 거 생각, 아니면은 이 구간을 방음벽으로 쌓아버리면 되잖아요.
네. 음, 네, 음,
그러면 차량 기지 차들이 드나드는 뭐 분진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좀 예방할 수가 있는 거고, 그거는 기술적으로 얼마든지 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은 혐오 시설이 들어오고 우리가 원하지 않는 시설들이 들어온다면 지역에서 그래 좋다, 우리가 수용할 테니까 그럼 우리 요구도 들어주라.
네, 음, 음,
뭐 give and take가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네.
아무리 나라에서 그냥 뭐 이렇게 밀어붙인다 해도. 그죠?
그럼 에스알 그 본사도 차량기지 쪽에 같이 들어오는 건가요?
그렇죠. 그래서 에스알 본사가 어디를 들어올 건가?
네, 음,
제가 봐서는 차량기지 쪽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이제 지금 기대하는 거는 지제 역세권 쪽에 뭐가 들어와요? 그 밑에 환승센터 들어오잖아요.
네, 네, 복합환승센터.
예, 그거 복합 환승센터를 할 때 우리 여기 이제 평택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복합 환승센터를 지으려면 돈이 들잖아요.
음, 네,
그러면 에스알 본사하고 같이 짓자는 얘기지.
아,
그러면 돈이 세이브가 되지 않냐는 얘기죠. 그럼 누이 좋고 매부 좋지 않겠느냐.
네.
그런 계획을 갖고 있는 거죠, 지금.
비용 좀 나눠서 부담하자.
그렇죠.
음,
그리고 이제 뭐 이게 지금 할 얘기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지제 이제 역세권 개발을 하는데 백삼십칠만 평을 개발을 하는데 이제 지자체의 생각은 어떤 생각이냐면은 지티엑스 A를 벌써 동탄에서 끌고 오는데도 벌써 이천칠백억이 든다 그러죠.
음, 네,
지티엑스 C도 지금 하려면은 그것도 수천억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음, 음,
평택시에 돈이 어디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지제 역세권 개발하는데 우리 고덕신도시처럼 평택도시공사가 지분이 일부가 들어갔어.
네,
그러면 개발이 되면은 이익이 날 거 아니냐.
네,
그러면 그 이익금을 가지고 지티엑스 A하고 C를 하겠다.
음.
이런 생각을 갖고 있더라고.
아, 개발이익금으로 이제 환승센터를 만들겠다.
그렇죠. 그리고 백삼십칠만 평을 하는데 이걸 백 퍼센트 그냥 엘에이치로 줘야 할 이유는 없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은 뭐 십 퍼센트든 이십 퍼센트든 그러면 많이 차지할수록 좋겠죠. 많이 차지하면 많은 이익이 발생하면은 여기를 재투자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럼 마찬가지로 차량기지 옆에다가 에스알 본사를 꼭 해야 할 이유는 없죠.
음,
그 논바닥에다가.
네,
그러니까 지제역 근처에다 환승센터 되게 좋잖아요.
음,
거기에다 에스알 본사를 같이 넣자는 거죠.
음. 아.
합리적인 생각이죠.
그 왜 제 공항에 가면 이제 그 항공사들 사무실에 쓰는 것처럼 그런 느낌으로 같이 쓴다는 건데 또 그 다음에 이제 많이 이제 의아해하시는 분들이 원래는 이제 종점이 이제 수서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왜 수서에다가 차량기지를 만들고 왜 하지 않냐? 왜 굳이 뭐 두정거장 밑에인 평택 쪽에다가 내려오냐?
예.
이런 의견들이 많은데 이거 뭐 비용 때문일까요?
아, 그런 것, 뭐, 그런 비용이나, 당연히 수서 쪽에서는 이런 거 들어오면 반대를 하겠죠.
네, 주민들이 반대하겠죠.
얼마나 반대하겠는데 여기 이제 차량 기지를 케이티엑스하고 붙여서 하잖아요.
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구간에서 만일 사고나 이런 것들이 발생하면 어디 대피할 공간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네. 음, 음.
없거든요. 근데 저 차량 기지가 차량 기지 역할도 하지만 대피소 역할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는 거죠.
네. 그 다음에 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이제 주민들이 또 우려하시는 게 또 하나 있어요. 아까 처음에 이제 언급하셨던 이 KTX 요 이제 경부철도가 요게 붙여서 짓잖아요, 지금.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원래는 이제 고덕신도시 해창리 정도에 남부역사를 원래 짓자 원안이 있었잖아요.
예. 그렇죠.
그럼 요게 지금 영향이 가는 게 아닐까. 이런 의견들이 또 있더라고요.
아니지. 아, 차량 기지가 들어오는 거하고 경기 남부역이 세워지는 거하고는 전혀 문제가 없죠.
요거를 한번 또 그런 또 이제 같은 노선에 쓰니까 또 우려의 목소리가 있더라고요.
아니죠.
네.
에스알은 지금 이렇게 쓰는 거고 이 KTX 역을 쓰는 거는 아니거든요.
음, 음, 네, 네,
그거는 상관이 없고, 그러면 지금 저기에다 차량 기지가 들어오면 크게 보면 두 가지 생각을 하시죠. 동거리에 남아있는 지역을 개발해달라.
네,
두 번째로는 경기 남부역을 구체화해달라.
네,
이런 요구들이 지역에서 어떤 건의물이라든가 이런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건의하는 게 좋지 않겠느냐 보는 거죠.
음, 음. 제가 조금 전에 이제 또 어떤 분하고 제가 경기남부 역사에 대해서 <laughs> 좀 간단하게 영상을 찍었는데, 어, 이제 그게 이제 아무래도 지역 민민 갈등이 좀 있었던 게 이제 평택 지역에 이제 그 저희가 지티엑스 노선을 먼저 받고 나서 얘기를 해야 된다.
<laughs> 예,
아니면 그 지티엑스가 안 생길 수도 있다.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많았잖아요, 말들이.
예. 아, 근데 뭐 지티엑스 이제 다 끝났잖아요.
네, 이제는 이제 그 확정 발표가 났기 때문에 이제 경기남부 역사를 살리는데 또 이제 주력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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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는 또 이제 한마음 한뜻으로 평택에 이제 안중 쪽에 하나 있고, 또 저희 평택 지역에 쓰고, 뭐 세 개 쓰지 말란 법 있습니까?
그렇죠. 아, 이건 뭐, 아니, 이거는 옛날부터 엘에이치가 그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이 변, 계획을 변경할 그, 그 계획이 없다고 저 공문까지 우리한테 다 준 거니까 당연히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laughs> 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아쉬운 거는 제가 이제 이렇게 봤을 때 여기 이제 지제 세교, 저, 지제 컴팩트 시티가 들어오잖아요.
네. 네.
여기에 또 이제 첨단 복합 일반 산업단지가 사십팔만 평 들어오는데, 예, 또 발표가 났는데, 참 아쉬운 거는 이걸 차라리 동고리 쪽으로 하고 이쪽으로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주거지역으로 개발했으면 더 좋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도 들어요.
네, 발표 났었죠, 또. 네. 어. 그리고 어차피 삼 단을 이쪽에다 만들고, 삼 단은 어차피 크게 뭐 이제 뭐 차량기지 소음하고는 뭐 큰 영향은 없, 없으니까, 그리고 이제 이만큼을 뭐 주민 편의시설이나 이제 뭐 공동주택 용지로 만드는 게 더 좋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상관없으니까. 예, 예.
지금은 못 바꾸죠?
지금은 못 바꾸죠. 예.
네.
그래서 동고리 분들은 아, 그 차량 기지를 받고 그러면 나라에서 뭘 좀 달라.
네.
당연한 요구죠.
네.
예.
이 지도 보니까 이 진위천 있는 쪽까지 바로 붙어 있네요. 바로 강하고 붙어 있네요.
예, 바로 붙어 있습니다. 예.
이쪽하고.
근데 뭐 어차피 그 차량 기지가 오면 차량을 또 그 세차하고 나온 그런 이제 폐수들이 나오거든요.
네. 음. 네.
그런 건 잘 걸르겠죠.
그 이제 그러면은 들어오는 시기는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될까요?
예. 아직 시기는 제가 가늠을 못했어요.
네, 아직은 이제 하겠다라고 발표만 나온 거고, 뭐 차량기지 정도는 만드는 데는 뭐 그렇게 큰 시간은 걸리진 않겠죠?
그렇죠. 이 에스알도 보면은 작년 유월 말쯤에 결정이 된다 그러는데 결국 이월 십사일 날 발표가 됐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많이 좀 늦은 거죠.
네. 네, 오늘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에스알 차량 기지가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또 어, 우려하는 점이 어떤 부분인지, 그리고 이제 뭐 환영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대해서 이제 좀 이렇게 짚어드렸어요. 짚어드렸고, 아무튼 뭐 이제 결정이 난 거니까 저희는 이제 평택시에서는 조금 더 이제 좋은 방향으로 좀 이렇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오늘 <laughs> 에스알 기지 드렸고, 저희가 이제 앞으로 평택 이런 소식들이 나오면은 저희가 또 정확하게 자료를 좀 분석을 해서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뭐.